이야, 맛있는 목살이네. 와, 목살이야, 목살. 맛있겠다, 그지? 아이, 맛있겠다, 야, 목살. 아이, 맛있겠다. 먹고 싶어? 먹고 싶니? 그래, 그래. 냄새 맡아봐. 오! 매 잡았어? 이야, <laughs> 너도 냄새 맡아봐. 복만아, 먹고 싶어? 아빠가 줄게, 목살. 맛있는 목살이에요. 목살, 목살 먹방. 메리 복만이 목살 먹방. 먹으세요. 먹어봐. 어, 냄새, 냄새. 오, 좋아. 먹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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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빠라. 아빠가 줄게. 그래. <laughs> 보세요. 맛있게 먹어봐. 먹어야지. 우리 귀염둥이들 먹자. 아빠가 줄게요. 목살 먹방이에요. 그렇게 먹고 싶은 거야? 응. <laughs> 알았어, 줄게. 아빠가 장난, 장난 미안. 먹어, 먹어. 홍만이 먹고. 그렇지, 이거 먹어. 잘라줄게, 홍만아. 에이, 그래, 먹어봐. 얘도 잘라줄게. 그렇지. 에이, 아빠 손 씻었어요. 잘라줄게. 그렇지. 야, 맛있지? 꼭꼭 씹어 먹으세요. 엄청 맛있지, 메리야? 그래, 목살이야, 목살. 목살. 아빠가 잘라줄게요. 먹으세요. 메리도. 먹어봐, 메리. 아이, 이뻐라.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었어요. 복만아, 복만이도 먹어. 복만이도 먹어보세요. 아우, 잘 먹네. 아유, 맛있어? 아이, 이뻐라. 잘했어요. 또 줄게, 아빠가. 기다려봐. 아빠 또 줄게. 아이, 이뻐라. 이야, 목살과 삼겹살의 콜라보네. 그치? 목살과 삼겹살의 콜라보. 이야, 엄청 맛있겠죠? 이야, 우리 메리 복만이. 이야, 냄새 맡아봐. 맛있겠지? 목살과 삼겹살이야, 지금. 우리 귀염둥이들 주려고 준비했어요. 좀 우리 같이 맛있게 먹읍시다. 네, 어우, 좋아, 좋아. 그래, 줄게요. 맛있어서 렐름거린 거야? 렐름 먹고 싶어? 아이, 이뻐라. 아빠 손 씻었으니까 손 잘라줄게, 이렇게. 먹으세요. 그렇지. 아빠 손 씻었어요. 잘라줄게, 이렇게. 니네 먹기 편하게. 복만아 먹어. 복만이도 먹고. 그렇지. 메리도 먹고. 아이, 이뻐라. 잘 먹네. 먹으세요. 아이, 잘 먹어요. 아이, 잘 먹네.
복만이도 먹어. 어우, 잘 먹네. 복만아, 엄청 잘 먹네, 복만이. <laughs> 이뻐라. 야, 메리도 먹어, 메리야. <laughs> 이뻐라. 잘 먹네. 잘라줄게, 아빠가. 그래, 크니까 반절 잘라줄게. 아빠가 손이 씻었어요. 아이고. 서로 욕심 부리지 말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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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세요. 복만이도 먹으세요. 잘라 먹어. 너무 잘라줄게. 복만아, 메리도. 여러분들, 아빠 손 깨끗이 씻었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렇지. 아빠 손으로 해줄게. 반반. 그렇지. 꼭꼭 씹어 먹어라. 소화되게. 그렇지. 반반 먹으세요. 그렇지. 땡겨. 그렇지. 좋아. 복만이도 먹고. 복만이도 줘야지. 이제 복만이도 먹어야 돼. 복만이도 먹고. 그래. 메리도 먹고. 그렇지. 우리 메리 먹으세요. 이리 와. 복만이도 먹고. 먹어. 아빠 손으로 해서 잘라줄게. 그래. 천천히 먹으세요. 그렇지. 응. 그렇지. 먹으세요. 그렇지. 잘 먹네. 아, 이뻐라. 얘도 먹으세요. 어이, 맛있어? 엄청 잘 먹네. 이야, 맛있겠다. 먹으세요. 어이, 맛있겠다. 그지? 찍어 먹어. 그렇지. 맛있겠어. 오이, 맛있겠다. 메리도 먹고. 메리. 조금 뼈니까 고기 줄게, 아빠가. 고기, 고기 먹어, 고기. 그렇지. 아, 이뻐라. 잘 먹나. 어이, 잘 먹나. <laughs> 어이, 이뻐 죽겠네. 이거 이렇게 잘 먹냐. 아, 이뻐요. 잘 먹는 메리 복만이 너무 예뻐요. 오, 땡겨. 메리, 어우, 좋아. 복만이도. 이야, 맛있어. 엄청 맛있지? 이야. 좋아. 한번 잘라줄게, 아빠가. 먹어. 아우, 잘 먹는다. 그래, 복만, 메리도 먹고, 복만이도 먹고. 좋아요.
야, 목살과 삼겹살이 아주 맛있게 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 그죠? 그렇지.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어요. 먹으세요. 오, 이거 크다, 이거. 이거 큰데, 이거. 메리야, 이거 씹어 먹어. 이거 크다. 그 뼈까지 있는 건데, 어우, 그냥 삼키네. 씹어, 꼭꼭 씹어 먹어. 씹어 먹어. 천천히 먹어, 여러분. 천천히. 천천히 먹어. 확 삼키면 안 돼. 씹어 먹어. 아빠가 잘라줄게. 소화되게, 소화되게. 그렇지, 그렇지. 잘라줄게, 아빠가. 반반. 그렇지. 메리도. 그렇죠. 아우, 이제 다 먹었다. 이제 뼈다, 뼈. 뼈 한번 반반 먹으세요. 요거는 반 먹고, 많이도 먹고. 뼈 먹어봐. 맛있을 거야. 오, 으드득 소리 나네. 으드득. 어우, 잘 먹네. 아, 메리. 그치, 꼭꼭 씹어 먹어. 오, 잘하네. 꼭꼭 씹어 먹으세요. 아우, 잘했어. 몽만이도 꼭꼭 씹어 먹어, 꼭꼭. 꼭꼭 먹으세요, 꼭꼭. 꼭꼭 씹어 먹으세요. 그래, 꼭꼭, 꼭꼭. 잘했어. 잘했어. 야, 오늘 메리, 몽만이 삼겹살, 목살 먹방이에요. 아우, 잘 먹었어요, 우리 귀염둥이들. 잘했어요. 아, 이뻐라. 다음에 또 줄게요. 우리 귀염둥이들 삼겹살 먹방, 목살 줄게요. 아, 이뻐라. 잘했어요. 잘했어. 몽만이도 잘 먹었지? 다음에 또 줄게. 몽만이도. 메리도 잘했어. 이뻐라. 잘했어.